신발이 딱 세 켤레만 현관에 나와 있습니다. 거실 테이블 위엔 아무것도 없고 부엌 조리대는 텅 비어 있습니다. 일본 가정집의 공통점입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오늘은 그 비밀을 공간별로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집 현관엔 신발이 몇 켤레나 나와 있으신가요? 거실 테이블 위엔 뭐가 있나요? 리모컨, 휴지, 책, 우편물, 약통. 아마 손으로 다 꼽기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을 실천하면 여러분 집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화려한 인테리어나 비싼 수납용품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냥 공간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사용하느냐의 차이입니다. 현관에서 시작해서 거실, 부엌, 침실, 욕실까지 집안 구석구석 각 공간마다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체력이 예전 같지 않으신 분들께 이 방법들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힘들게 청소하는 게 아니라 애초에 어지러워지지 않게 만드는 방법이거든요. 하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현관 문을 열고 들어가 볼까요? 현관, 집의 첫인상을 결정하는 공간. 일본 가정의 현관은 호텔 로비처럼 깔끔합니다. 비결은 간단합니다. 신발을 최소한으로만 밖에 둡니다. 오늘 신을 신발만요. 나머지는 모두 신발장 안에 계절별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 현관을 생각해 보세요. 가족 수만큼, 아니 그보다 더 많은 신발이 나와 있지 않나요? 운동화, 구두, 슬리퍼, 샌들, 장화. 신발이 열 켤레가 넘는 집도 많을 겁니다. 그러면 시각적으로 어수선하고 청소하기도 힘들고 현관이 좁아 보입니다. 현관 정리의 첫 번째 원칙, 현재 시즌에 신는 신발만 밖에 두세요. 겨울이면 부츠와 운동화만, 여름이면 샌들과 운동화만. 나머지는 신발장 깊숙이 넣어두는 겁니다. 일 년에 두 번 계절이 바뀔 때만 교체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현관이 즉시 넓어 보이고 깔끔해집니다. 현관 한쪽에 작은 바구니를 하나 준비하세요. 거기에 열쇠, 마스크, 손소독제, 우산 같은 외출 필수품을 모아두는 겁니다. 그러면 나갈 때, 어, 열쇠 어디 갔지? 마스크 어디 뒀더라? 하면서 허둥대는 일이 사라집니다. 특히 급하게 병원이나 약속 장소에 가야 할 때 이 작은 습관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현관에 작은 의자나 벤치를 두는 것도 추천합니다. 나이가 들면 서서 신발 신기가 힘들잖아요. 앉아서 편하게 신을 수 있으면 훨씬 안전합니다. 넘어질 위험도 줄어들고요.
가장 중요한 습관, 귀가하자마자 일 분 정리. 현관 들어서자마자 신발을 반듯하게 정리하고 가방에서 필요한 것들을 꺼내 제자리에 두고 외투를 걸고 이 일련의 과정을 일 분 안에 끝내는 겁니다. 이게 몸에 배면 현관에 물건이 쌓일 일이 없습니다. 매일 아침 외출 전 삼십 초만 빗자루로 현관 먼지를 쓸어보세요. 깨끗한 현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것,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듭니다. 현관은 집의 얼굴입니다. 여기가 깔끔하면 집 전체가 깔끔해 보입니다. 거실, 가족의 중심이자 휴식의 공간. 일본 가정의 거실 테이블 위에는 정말 아무것도 없습니다. 리모컨도, 티슈도, 책도, 컵도 없습니다. 그냥 깨끗한 테이블만 있죠. 하지만 전혀 삭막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넓고 시원한 느낌입니다. 왜 이렇게 할까요? 거실은 쉬는 곳입니다. 일하는 곳도 아니고 식사하는 곳도 아닙니다. 오직 편안히 앉아서 차를 마시고 가족과 이야기하고 가끔 티비를 보는 곳입니다. 용도가 명확하면 관리도 쉬워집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거실 소파에 앉아서 밥을 먹고 노트북으로 일하고 빨래를 개고 온갖 일을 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거실 테이블 위에는 리모컨, 휴지, 책, 우편물, 노트북, 충전기, 약, 화장품, 온갖 것들이 쌓입니다. 거실 관리의 핵심, 테이블 제로 법칙. 테이블 위를 항상 제로 상태로 유지하는 겁니다. 차를 마실 때만 찻잔을 올리고 다 마시면 바로 치웁니다. 리모컨은 테이블 서랍이나 옆 바구니에 넣어둡니다. 필요할 때만 꺼내 쓰는 거죠. 그렇게 매번 꺼냈다 넣었다 하는 게 불편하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불편합니다. 그런데 익숙해지면 오히려 이게 더 편합니다. 왜냐하면 필요한 걸 찾기가 쉽고 청소하기도 쉽고 무엇보다 시각적으로 깔끔해서 마음이 편하기 때문입니다. 일주일만 실험해 보세요. 거실 테이블 위를 완전히 비우는 겁니다. 리모컨, 티슈, 모든 걸 다른 곳에 수납하세요. 그리고 사용할 때만 꺼내고 바로 치우는 연습을 해보세요. 처음엔 귀찮지만 삼 일째부터는 달라집니다. 테이블이 비어있는 게 당연하게 느껴집니다. 소파는 오직 앉는 용도로만. 우리는 습관적으로 소파에 옷을 걸쳐둡니다. 나중에 다시 입을 거야 하면서요. 그런데 그 옷은 대부분 일주일 동안 거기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또 다른 옷이 쌓이고 어느새 소파가 옷걸이가 되어버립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해보세요. 옷을 벗으면 두 가지 선택만 하는 겁니다. 다시 옷장에 걸거나 빨래 바구니에 넣거나. 소파는 선택지에서 제외하세요. 처음엔 의식적으로 노력해야 하지만 이 주면 자연스러워집니다.
여백의 미를 실천하세요. 거실 벽면 중 한쪽은 완전히 비워두세요. 액자도 선반도 걸지 마세요. 눈도 쉴 곳이 필요합니다. 모든 벽에 뭔가 걸려 있으면 피곤합니다. 텅 빈 벽, 여유 있는 선반, 비어있는 테이블. 이런 여백이 공간을 더 넓어 보이게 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매일 저녁 잠들기 전 오 분간 거실을 정리하세요. 쿠션을 제자리에 놓고 테이블을 닦고 바닥에 떨어진 것들을 치우는 게 전부입니다. 단 오 분만 투자하면 다음날 아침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부엌, 효율과 청결이 만나는 곳. 일본 가정의 부엌 조리대는 텅 비어 있습니다. 식용유도 간장도 칼도 도마도 없습니다. 그냥 깨끗한 스테인리스 표면만 보입니다. 우리 부엌을 한번 보세요. 조리대 위에 뭐가 있나요? 식용유, 참기름, 간장, 소금, 설탕, 후추, 도마, 칼, 주걱, 뒤집개, 냄비, 프라이팬, 전기밥솥, 전자레인지, 커피포트, 믹서기. 셀 수도 없이 많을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것들을 동시에 다 쓰나요? 아니죠. 요리할 때도 하나씩 순서대로 쓰잖아요. 그렇다면 왜 항상 다 꺼내놔야 할까요? 부엌 관리의 핵심, 제로 조리대. 조리대를 항상 비워두세요. 요리 시작할 때 필요한 것들을 꺼내고 요리가 끝나면 설거지와 함께 모두 제자리로 돌려놓습니다. 장점이 뭘까요? 첫째, 조리대가 비어 있으니까 요리 공간이 넓습니다. 둘째, 청소할 때 물건들을 치울 필요가 없어서 닦기가 쉽습니다. 셋째, 기름때가 안 생깁니다. 조리대에 물건이 있으면 그 주변으로 기름이 튀고 먼지가 쌓입니다. 하지만 조리대가 비어 있으면 행주로 쓱 닦으면 끝입니다. 삼십 초면 충분해요. 일주일만 실험해 보세요. 조리대 위에 모든 것을 수납장에 넣으세요. 자주 쓰는 식용유, 간장, 소금 같은 것들은 가스레인지 바로 옆 서랍에 넣으면 됩니다. 손만 뻗으면 닿는 거리니까 꺼내기 어렵지 않습니다. 동선을 고려한 수납. 프라이팬과 냄비는 가스레인지 바로 아래 서랍에, 자주 쓰는 그릇은 싱크대 옆 선반에, 양념은 한 곳에 모아서 조리도구는 벽에 걸거나 서랍에, 모든 것을 사용하는 곳 가까이에 배치하세요. 동선을 생각하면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 싱크대 물기 제거의 힘. 설거지를 마친 후 반드시 싱크대를 마른 수건으로 닦으세요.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는 겁니다. 왜일까요? 물기가 남아있으면 물때가 생기고 냄새가 납니다. 삼십 초만 닦으면 항상 깨끗하게 유지됩니다. 매일 삼십 초씩 닦으면 물때가 안 생깁니다. 하지만 한 달 동안 안 닦으면 물때가 굳어서 특수 세제로 한 시간 동안 박박 문질러야 합니다. 어느 쪽이 더 쉬울까요?
냉장고는 칠십 퍼센트만 채우세요. 냉장고를 꽉 채우지 마세요. 칠십 퍼센트 정도만 채우고 삼십 퍼센트는 비워두세요. 이유가 뭘까요? 첫째, 냉기순환이 잘 되어야 식품이 오래 보관됩니다. 둘째, 뭐가 있는지 한눈에 보입니다. 셋째, 새로운 식재료를 넣을 공간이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냉장고를 점검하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유통기한 지난 건 없는지, 먹어야 할 반찬은 뭔지 확인하세요. 이렇게 하면 음식물 쓰레기도 줄고 냉장고도 깔끔해집니다. 침실, 하루를 시작하고 마치는 성스러운 공간. 일본 가정의 침실은 정말 단순합니다. 침대, 작은 협탁, 옷장. 그게 전부입니다. 티비도 없고 책상도 없고 운동기구도 없습니다. 왜일까요? 침실은 오직 자는 곳입니다. 다른 용도가 섞이면 잠이 안 옵니다. 수면 전문가들도 같은 말을 합니다. 침실에서 티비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하면 뇌가 이곳을 각성하는 공간으로 인식한다고요. 그러면 잠들기 어렵고 수면의 질도 떨어집니다. 침대 협탁은 최소한으로. 침대 옆 협탁 위에는 딱 네 가지만 두세요. 물 한 잔, 시계, 책 한 권, 작은 조명. 그게 전부입니다. 휴대폰은 침대에서 좀 떨어진 서랍 위에 충전기에 꽂아두세요. 왜 휴대폰을 멀리 둬야 할까요? 손에 닿으면 자꾸 보게 됩니다. 딱 오 분만 하다가 한 시간이 지나가고 그 사이 잠은 달아납니다. 특히 블루라이트는 수면을 방해합니다. 멀리 두면 일부러 일어나야 하니까 덜 보게 됩니다. 아침 침대 정리의 힘. 일어나자마자 이불을 개고 침대를 정돈하세요. 이 습관 하나가 하루를 바꿉니다. 작은 성취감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녁에 집에 돌아왔을 때 정돈된 침대를 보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미 해군 제독이 졸업식 연설에서 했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아침에 침대부터 정리하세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의미죠. 옷장에 여유를 주세요. 옷장을 꽉꽉 눌러 담지 마세요. 옷걸이 사이에 손가락 두 개 정도 들어갈 공간을 두세요. 빽빽하지 않고 여유가 있어야 합니다. 옷이 너무 많으면 오히려 뭘 입을지 고민되고 관리하기도 힘듭니다. 정말 좋아하고 자주 입는 옷만 남기세요. 계절이 바뀔 때마다 옷을 정리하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봄이 오면 겨울옷을 상자에 넣어 수납하고 봄여름 옷을 꺼내세요. 그러면 옷장이 현재 시즌 옷으로만 채워져서 선택이 쉬워집니다. 저녁 루틴, 내일 준비하기. 매일 잠들기 전에 다음날 입을 옷을 미리 꺼내서 의자에 걸어두세요. 아침에 옷 고르느라 시간 낭비하지 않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아침에 정신이 또렷하지 않잖아요. 그때 이것저것 고민하는 것보다 전날 밤에 미리 정해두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침실 조명도 중요합니다. 밝은 형광등 대신 은은한 간접 조명을 사용하세요. 밝은 빛은 각성시킵니다.
저녁에는 어두운 조명이 잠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잠들기 한두 시간 전부터 조명을 낮추면 멜라토닌 분비가 촉진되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욕실, 청결과 정돈이 필수인 공간. 일본 가정의 욕실은 항상 건조하고 깨끗합니다. 가장 큰 특징은 바닥이 텅 비어 있다는 점입니다. 샴푸, 린스, 바디워시 같은 것들이 욕조 가장자리에 없습니다. 욕실 용품은 바구니에 담아서 세면용품을 작은 바구니에 담아두세요. 샤워할 때만 그 바구니를 들고 들어가고 끝나면 밖으로 가져가세요. 왜 이렇게 해야 할까요? 첫째, 욕실은 습기가 많습니다. 용기 밑바닥에 물때가 끼고 곰팡이가 생기기 쉽습니다. 밖에 두면 훨씬 위생적입니다. 둘째, 욕실 바닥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청소하기가 쉽습니다. 그냥 물 뿌리고 쓱 닦으면 끝입니다. 일 분이면 충분해요. 사용 직후가 청소의 골든타임. 샤워를 마치 누반듯이 벽면과 바닥에 찬물을 뿌리세요. 비누 찌꺼기를 씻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스퀴즈로 벽면의 물기를 제거하세요. 이렇게 하면 곰팡이가 안 생깁니다. 물기만 제거하면 되거든요. 일 분이면 됩니다. 매일 일 분만 투자하면 곰팡이 제거제를 사서 한 시간 동안 박박 문지르는 수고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세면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치나 세안 후 세면대를 한번 닦고 물기를 제거하세요. 거울에 물방울이 튀었다면 그것도 닦아주세요. 삼십 초면 충분합니다. 익숙해지면 자동으로 됩니다. 이 닦고 물로 헹구고 세면대 닦고 하나의 동작처럼 이어집니다. 수건은 반드시 펼쳐서 말리세요. 수건을 사용 후 반드시 펼쳐서 말리세요. 뭉쳐진 채로 두지 마세요. 왜일까요? 수건이 뭉쳐져 있으면 마르지 않아서 냄새가 납니다. 펼쳐서 수건걸이나 빨래 건조대에 걸면 빨리 마르고 위생적입니다. 우리 집 수건 냄새 나지 않나요? 대부분 제대로 말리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욕실 수납은 미니멀하게. 현재 쓰는 것 하나만 욕실에 두고 여분은 다른 곳에 보관하세요. 샴푸 여분, 치약 여분, 화장지 여분, 이런 것들을 다 욕실에 쌓아두면 공간만 차지하고 습기에 노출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욕실 안전이 중요합니다. 바닥에 물건이 없으면 넘어질 위험이 줄어듭니다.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고 손잡이를 설치하고 물기를 최대한 제거하세요. 깨끗한 욕실은 보기에만 좋은 게 아니라 안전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용도실 창고, 보이지 않지만 중요한 공간. 수납 공간은 눈에 잘 띄지 않지만 집 정리의 핵심입니다. 여기가 어지러우면 결국 그 어지러움이 집 전체로 퍼져나갑니다.
라벨의 힘. 모든 수납 상자와 선반에 라벨을 붙이세요. 겨울옷, 여름 침구, 공구, 계절 장식, 비상용품, 이런 식으로요. 왜 라벨이 중요할까요? 첫째, 나이 들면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뭘 어디 뒀는지 잊어버립니다. 라벨이 있으면 찾기 쉽습니다. 둘째, 같은 걸 또 사는 실수를 안 합니다. 분명히 집에 있는데 하면서도 어디 있는지 몰라서 또 사는 일이 없어집니다. 종이에 써서 테이프로 붙여도 되고 라벨지를 사서 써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 가족 모두가 어디에 뭐가 있는지 알 수 있고 쓴 후에도 제자리에 돌려놓기 쉽습니다. 투명 상자를 활용하세요. 가능하면 투명 상자를 사용하세요. 뚜껑을 열지 않아도 안에 뭐가 들었는지 보입니다. 불투명 상자는 안이 안 보이니까 결국 잊어버립니다. 특히 높은 선반에 올려둔 상자는 투명한 게 훨씬 편리합니다. 수납 공간의 칠십 퍼센트만 채우고 삼십 퍼센트는 비워두세요. 왜일까요? 첫째, 새로운 게 들어올 자리도 필요합니다. 둘째, 꽉 차 있으면 꺼내기도 넣기도 불편합니다. 칠십 퍼센트가 딱 좋습니다. 수납장이 꽉 차 있으면 뭔가를 넣으려고 할 때 다른 걸 빼야 하고 꺼낼 때도 다른 것들이 함께 쏟아집니다. 하지만 여유가 있으면 쉽게 넣고 꺼낼 수 있습니다. 일 년에 두 번 점검하세요. 봄과 가을에 수납 공간을 점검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일 년 동안 한 번도 안 쓴 것은 앞으로도 안 씁니다. 정말입니다. 우리 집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언젠가 쓸 거야 하며 몇 년째 수납장에 잠들어 있나요? 솔직해져야 합니다. 일 년 동안 안 쓴 건 앞으로도 안 씁니다. 기증하거나 버리세요. 그래야 정말 필요한 것들을 위한 공간이 생깁니다. 지금까지 현관, 거실, 부엌, 침실, 욕실, 수납 공간을 함께 둘러봤습니다. 각 공간마다 구체적인 정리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모든 것의 바탕에는 하나의 철학이 있습니다. 바로 공간에 대한 존중입니다. 집은 우리를 담는 그릇입니다. 그릇이 깨끗하고 정돈되어 있으면 마음도 그렇게 됩니다. 공간을 존중하는 건 결국 나 자신을 존중하는 겁니다. 우리는 종종 집을 함부로 대합니다. 물건을 아무렇게나 던져두고 청소를 미루고 정리를 나중으로 미룹니다. 그러면서 내 집인데 뭐 어때? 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어질러진 집에서 사는 건 결국 우리 자신입니다. 매일 스트레스를 받는 것도, 물건을 못 찾아 헤매는 것도, 불편함을 감수하는 것도 우리입니다. 집을 존중하지 않는 건 결국 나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너무 많은 이야기를 드렸나요? 부담 갖지 마세요. 오늘 당장 모든 걸 바꿀 필요 없습니다. 딱 하나만 골라서 시작하세요. 현관 신발을 세 켤레만 남기고 나머지는 신발장에 넣어보세요. 아니면 거실 테이블을 완전히 비워보세요. 또는 부엌 조리대를 텅 비게 만들어 보세요.
침실 협탁 위를 정리해도 좋고 욕실 바닥을 비워도 좋습니다. 딱 한 공간만요. 그 한 공간이 깨끗해지면 신기하게도 다른 공간도 정리하고 싶어집니다. 변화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리고 완벽을 추구하지 마세요. 지금보다 조금만 나아지면 됩니다. 매일 일 퍼센트씩만 나아지세요. 한 달이면 삼십 퍼센트 나아져 있을 겁니다. 가족과 함께 사신다면 함께 하세요. 각자 담당 공간을 정해서 관리하면 부담도 줄고 효과도 좋습니다. 당신의 집이 당신을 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집이라는 공간을 현관부터 수납 공간까지 함께 여행했습니다. 일본식 정리법이라고 하지만 사실 이건 특별한 게 아닙니다. 그냥 공간의 용도를 명확히 하고 물건을 제자리에 두고 사용 후 바로 정리하는 것. 이 단순한 원칙들의 조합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 단순한 것들이 모이면 삶이 달라집니다. 아침에 깔끔한 집에서 눈을 뜨는 기분, 필요한 걸 바로 찾는 편안함, 정돈된 공간에서 느끼는 평온함. 이런 작은 것들이 쌓여서 삶의 질을 만듭니다. 특히 우리처럼 체력이 예전 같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더욱 중요합니다. 힘들게 청소하는 게 아니라 애초에 어지러워지지 않게 관리하는 것. 이게 진짜 지혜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집 정리 노하우도 나눠주세요. 우리 집은 이렇게 해요. 이 방법 정말 효과 있어요 같은 실제 경험담을 기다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집이 항상 따뜻한 쉼터가 되기를, 그 공간에서 평화로운 시간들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의 집은 당신을 반영합니다. 오늘부터 한 공간씩 천천히 변화시켜 보세요. 감사합니다.